코린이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11월 14일 텔레그램에 비트코인이 이 저점을 한 번 더 갱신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또한 텔레그램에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면서 비트코인 dominance 또한 하락을 하고 알트코인의 가격 방어를 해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알트코인 매수를 할 거다라고 저의 매매 계획을 공유해드렸습니다. 보시다시피 정확하게 비트코인과 비트코인 dominance가 하락을 해주면서 알트코인들의 방어 및 가격 상승이 조금씩 나와주고 있어요. 비트코인이 여기서 여기까지 떨어지니까 시즌 종료를 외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졌습니다. 150K를 넘는 상승을 바라보시는 분들이 훨씬 많았는데 불과 한 달 만에 비트코인이 조정을 줬다 해서 벌써부터 시즌 종료를 외치고 숏을 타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제가 항상 강조드리듯이 올라오면 숏을 봐야 하고 내려오면 롱을 봐야 돼요. 또한 올라오면 숏, 내려오면 롱, 그리고 올라오면 숏, 내려오면 롱을 봐야 합니다. 제가 방금 체크한 부분들은 지금까지 매매를 하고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바로 공유를 해드린 내용들입니다. 아무리 시즌 종료가 나온다 하더라도 이렇게 쭉 내리긴 힘들어요. 현재 구간에서는 반등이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내려왔을 때 불타기로 숏 매수를 하는 건 정말 위험합니다. 설령 시즌 종료가 나온다 하더라도 현재 비트코인 dominance가 하락을 하면서 알트코인들이 상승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알트코인 위주로 매매 전략을 짜면 관점이 낮은 확률로 틀려서 시즌 종료가 나오더라도 본전이나 수익으로 마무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비트코인 매매 복귀와 관점 및 매매 전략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또한 영상 후반부에는 Q&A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거고, 마지막으로 지난 영상까지 알트코인 분석 요청 횟수가 많았던 아발란체 코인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이번 영상의 좋아요가 550개가 넘으면 다음 영상에서는 상승 확률이 높은 알트코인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할게요. 저는 현재 크게 두 가지 포지션을 갖고 있는데 이때 숏 매수를 하자마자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린 거 기억나시죠? 그때 갖고 있던 숏은 아직도 홀딩 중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직까지 파동이 더 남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또한 비트가 이번 저점을 깨고 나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렸던 것처럼 저는 이더리움 5배 롱으로 매수를 했고, 현재 이더리움은 제 매수가 근처에서 가격을 형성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매매를 하자마자 바로 공유를 해드려요. 그래서 절대로 매매 이력의 조작이 불가능합니다. 매매를 하고 한참 뒤에 매매 이력 공유를 하는 건 양방향 매매나 포토샵을 통해서 다 조작이 가능해요. 저는 저의 트레이딩 기법에 대해서 자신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조작이 불가능한 실시간 매매 이력을 텔레그램에 바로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비트코인 관점을 설명드릴 건데요. 먼저 저희 서브 관점이었던 이렇게 이중 지그재그의 Y-C파 그리고 C파가 터미널로 나오는 관점은 폐기가 됐습니다. 왜냐하면 4파의 종점을 여기로 봤을 때 5파가 심한 불규칙이 돼서 불가능합니다. 또한 현재 4파가 이렇게 나오는 것도 불가능해요.
1연장 터미널에서는 2파보다 4파가 기간적, 가격적, 그리고 등급, 복잡성 측면에서 작습니다. 하지만 2파에 대한 4파의 기간적인 피보나치를 재봤을 때 4파가 기간적으로 더 커요. 또한 2파가 이렇게 복합 조정으로 형성이 됐는데 4파 또한 복합 조정으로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동의 복잡성 측면에서도 봤을 때 2파는 이런 수준의 복잡성을 갖고 있고 4파는 이런 수준의 복잡성을 갖고 있어요. 만약에 여기가 터미널이라면 터미널의 4파가 2파에 비해서 가격적으로는 작고 나머지는 같거나 큽니다. 즉 여기는 4파가 될 확률이 매우 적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1연장 터미널에서는 이렇게 추세선이 모이는 게 정상적인데 이 추세선 하나만 가지고 여기를 터미널의 4파로 보는 건 굉장히 무리가 있어요. 저희 대파동 메인 관점은 3파가 진행 중이고 3파는 이렇게 1, 2, 3, 4, 5파로 1파, 그리고 2파, 그리고 1, 2, 3, 4, 5파로 3파, 4파 이후에 현재 5파가 이렇게 1연장 터미널에 2파로 진행 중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자세히 보시면 2파와 4파는 만나지가 않았습니다. 또한 5파의 가격적인 길이는 3파의 78.6%도 아직 도달도 못했어요. 일반 차트가 아닌 반드시 로그 차트로 보셔야 돼요. 또한 1연장 임펄스에서는 5파가 터미널로 나왔을 때 이렇게 기간적으로 길게 횡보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현재 차트에 대입을 해봤을 때 5파가 3파보다 기간적으로 조금 더 길어지는 1연장 터미널이 나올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세부 파동을 보면 ABC가 여기까지 나왔다라고 보는 게 합리적입니다. 만약에 C파가 이렇게 1, 2, 3, 4, 5파로 1연장 터미널을 그릴 확률은 많이 낮아졌습니다. 왜냐하면 5파의 길이가 너무 크고 또한 2-ABC로 봤을 때 이 C파가 5개의 파동인 임펄스로 해석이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첫 번째 내려온 플랫은 여기까지 마무리됐다고 보는 게 합리적이고, 또한 아까 설명드렸듯이 이렇게 ABC의 확률이 낮기 때문에 여기까지를 X파로 보고 이후에 Y파가 진행 중이다 라고 보는 게 훨씬 더 확률이 높아요. Y파는 이렇게 ABC 플랫이나 혹은 삼각수렴으로 진행될 수가 있습니다. 즉 현재 구간에서는 이 부분까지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그 이후에는 시장 상황이 안 좋으면 급격하게 임펄스로 떨어질 거고, 시장 상황이 괜찮으면 삼각수렴을 형성하고 이후에 신고점으로 올라갈 거다 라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저희는 단순 개미 투자자들이기 때문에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 맞출 수도 없고 맞출 필요도 없습니다. 시장에서는 어떠한 발표나 뉴스가 있기 전에 사건이 발생합니다. 하지만 사건이 발생하기 훨씬 이전에는 미래의 시장에 대한 투자자들의 심리가 가격에 미리 반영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실 때 이동평균선, RSI 등등 굉장히 다양한 지표들이 있는데 가장 중요한 지표가 바로 가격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가격에 초점을 맞추고 그 시장 상황에 맞게끔 대응을 하면 됩니다. 매매 전략을 설명드릴 건데요. 현재 구간에서는 이렇게 반등이 나올 확률이 가장 높기 때문에 롱 위주의 매매 전략을 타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낮은 확률로 현재 Y-C파가 이렇게 5연장 터미널의 5파로 진행 중일 수도 있습니다. 이 관점의 확률은 낮지만 만약에 발생하더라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저희는 알트코인 위주로 매매 전략을 짤 거기 때문에 만약에 비트코인이 이렇게 내려온다 하더라도 5파의 길이 제한이 있고 현재 비트코인 dominance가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알트코인의 가격 방어가 될 거예요. 또한 높은 확률로 이렇게 반등을 준다면 그때는 알트코인들로 수익을 볼 수가 있겠죠. 이 모든 관점과 매매 전략을 종합해 봤을 때 비트코인 숏을 보는 것보단 알트코인들의 롱 위주의 매매 전략을 짜는 게 훨씬 더 안전하고 수익률이 높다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비트코인 세부 파동을 볼 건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1파가 공통입니다. 하지만 2파가 여기 나왔을 경우에는 3파가 1, 2, 3, 4, 5파로 여기까지, 그리고 이후에 4파, 5파로 약적행을 할 수가 있겠죠. 만약에 2파가 이렇게 불규칙으로 여기서 마무리가 됐다면 3파는 여기가 될 것이고 이후에 4파, 5파가 이미 마무리가 돼서 현재 반등의 시작 구간일 수가 있습니다. 3연장 임펄스의 5파가 여기서 혹은 약적행을 하고 마무리가 될 수가 있고 무슨 파동이 나오든 딱히 중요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구간에서 봤을 때 충분히 가격적으로 낮은 구간이고 비트가 약적행을 하더라도 비트코인 dominance가 떨어지면서 알트코인들의 가격 방어가 이뤄질 거예요. 지난 영상의 댓글에서 이렇게 WXY로 이중 플랫이 나왔을 때 Y파가 W파보다 기간적 그리고 가격적으로 커지는데 괜찮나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W파와 Y파는 동일 등급의 파동이에요. 그래서 Y파가 W파보다 훨씬 커지지만 않으면 Y파가 조금 크든 작든 상관이 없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까지의 누적 요청 횟수가 가장 많았던 아발란체 코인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발란체의 첫 번째 내려온 파동은 이렇게 WXY로 복합 조정이 한 파동 형성돼 줬습니다. 그 다음에 올라온 파동은 이렇게 ABCX, ABC로 다시 한번 복합 조정이 형성돼 줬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이렇게 ABC flat이 나와줬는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조정파의 크기와 등급이 작아지고 있죠. 아발란체는 이렇게 ABC flat으로 올라갈 수도 있지만 이 ABC flat을 A파로 하는 플랫이 이렇게 형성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렇게 ABC로 올라갈 수가 있겠죠. 아발란체가 이렇게 급격하게 올라가면 임펄스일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 고점을 뚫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이 위에서 익절을 할 수가 있겠죠. 혹은 그게 아니고 이렇게 지지부진하게 조정파로 올라간다면 시장의 힘이 약한 거기 때문에 고점을 뚫지 못하고 이렇게 다시 한번 내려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고점을 뚫기 전에 익절을 할 수가 있겠죠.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오늘 공유드린 관점 이외에도 세부 차트에서의 관점은 수십 가지가 넘습니다. 유튜브 영상에서는 이런 모든 부분들을 다 공유를 못 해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영상 하단 링크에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서 실시간 분석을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